하나님 앞에는 음부도 드러나며, 이런 제목으로 욥기 강해를 계속 이어갑니다. 자, 26장에서부터 장장 6장에 걸쳐서 이제 욥의 마지막 변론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욥은 여기서 빌닷의 상투적이고 피상적인 자신을 향한 모든 변론에 대해서 반어적이고 그리고 풍자적인 화법으로 빌닷을 공박한 다음에 이제 욥의 친구들이 천편일률적으로 인과응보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나열한 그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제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해 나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지금까지 욥이 보여준 하나님의 정의와 어떤 공평함에 대해서 줄곧 의문을 제기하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았던 욥과 전혀 다른 낯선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섭리와 뜻에 대해서 인내하면서 조용히 기다린 그런 사람이 아니었죠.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면서 자신의 불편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해왔던 그가 바로 욥이었습니다. 많은 주석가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욥의 변론의 내용과 태도가 돌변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당황스러워합니다. 이러한 욥의 변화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난해하게 여기는 부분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주석가들은 이와 같은 표현은 욥이 한 것이 아니라 욥의 친구들이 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하고, 혹은 이 단락을 다른 부분에 전위시켜서 그렇게 이해하려고 시도하기도 하는 이런 어떤 그 시도들을 보는데 다 무의미한 일들이죠. 분명한 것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지금까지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보여주었던 태도와는 다른 변화가 욥에게서 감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고난과 분리해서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통찰을 펼쳐놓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왜 자기에게 이렇게 하시는지에 대한 문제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불평을 하고 원망을 했었는데, 이제는 자기의 고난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통찰을 별개의 것으로 놓고 전혀 다른 태도로 이제 하나님에 관한 어떤 자신의 묵상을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죠. 이제 그 전에 욥은 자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 빌닷의 모든 변론에 대한 그의 평가가 풍자적으로 묘사되어 있는 구절이 1절에서 4절의 내용입니다. 다시 보면 욥이 대답하여 말했다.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 도왔고 기력 없는 팔을 잘 구원하였구나. 네가 지혜 없는 지혜 없는 자를 참 잘 일깨웠으며 너희는 지식을 참 잘 알려주었구나. 내가 누구를 향해 말하며 누구의 영감이 내게서 나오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게 반어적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 반어적 표현을 통해서 빌닷이 자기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욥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힘이 없는 자를 도와주고 기운 없는 팔을 붙들어 주었으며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자에게 참으로 위대한 지식을 너희들이 나에게 일깨워 주었다. 그랬습니까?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이건 비꼬는 말이에요. 빌닷이 너희가 지금까지 나에게 장황한 말들로 나를 일깨워 주려고 노력했지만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내용이었다. 이것을 반어적으로 이렇게 욥이 표현했던 것이죠. 도대체 누구에게서 영감을 받은 말들이고 그 좋은 생각들은 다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냐? 나는 그게 지금 너무 궁금하다. 이렇게 신랄하게 욥은 빌닷에 대해서 비꼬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욥의 세 친구들의 변론을 다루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올바른 지식, 현란한 언변, 그리고 점잖은 인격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고난에 직면한 사람을 위로하고 세워주는데 진정으로 필요한 하나님이 붙드시고 사용하는 도구가 되지 못한다면 그 모든 것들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영혼을 죽이고 극심한 고통으로 몰아넣게 되는 찌르는 검과 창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 우리는 이 욥기서에서 욥의 이 세 친구의 변론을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이 부분을 두고두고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에 지혜가 필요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우리가 이야기를, 대화를 하는 가운데는 거침없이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들이 튀어나와요. 참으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우리의 말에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들이 우리의 말을 통해서 자주자주 이렇게 노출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말 한마디에 상대방의 마음이 상해버리고 그가 당하는 고통을 가중시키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저지르냐 말이죠. 물론 때로는 직설적으로 상하게 하는 교훈과 책망과 어떤 훈계가 유익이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 우리가 하는 말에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말들이 되기를 언제나 주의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일들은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고난과 시련에 직면한 사람을 돕는 일은 판에 박힌 말로서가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그 고통을 함께 하려는 오히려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말로서 시비를 가리는 일보다는 먼저는 슬픔을 깊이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로 하여금 스스로 문제로부터 벗어나고 문제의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일 또한 우리에게 요구되는 일이다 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을 볼 때 참 안타깝고 연민이 느껴지는 부분은 욥에게 그런 친구들이 아무도 그의 주변에 없었다는 거죠. 아무도 그냥 욥의 곁에 와서 욥이 스스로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까지 조용히 기다려주면서 그를 수발 들어주고 그를 위로해주는 그런 친구가 그의 주변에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또한 지독한 고독 속에서 하나님이 욥을 연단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었기 때문임을 우리가 알더라도 우리는 이러한 부분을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완벽히 돕거나 완벽하게 위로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당한 모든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참된 위로자가 되시고 진정한 우리에게 용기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고통과 슬픔을 이길 궁극의 이유가 되시는 분이죠. 고난과 고독 속에서 아무도 나를 도울 자가 없고 아무런 위로를 얻을 수 없을 때 우리가 찾아가야 하고 붙들어야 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5절에서 6절을 보면 죽은 사람들이 큰 물과 물에 사는 것들 밑에서 떠는구나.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그대로 드러나며 멸망의 구덩이도 가려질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욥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욥은 사실상 자신이 당하는 고난 앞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함에 대해서 늘 의문을 제기해왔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나? 하나님이 무죄한 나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의인의 고통당하는 것을 절대로 거들떠 보시는 분이 아닌 그런 아주 냉정한 분이다. 이런 얘기들을 줄곧 해왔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관해서 욥의 이와 같은 묘사와 서술을 우리가 긍정적인 차원에서만 보기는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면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진술하는 일관성 있는 논리와 달리 왜 욥의 하나님에 대한 진술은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것일까요? 어떨 때는 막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 자신의 괴로움을 하나님께 토로하기도 했다가 이제 여기 와서는 정말 하나님을 이렇게 이제 이 뒤에 나오는 구절이 다 그렇지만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 하나님에 대한 아주 아름다운 묵상들을 이야기하는, 왜 욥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욥의 이러한 모습이 바로 고난과 시련을 만날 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현실에 너무도 가혹한 고난 속에서 자신이 너무도 비참하게 느껴질 때는 인간은 누구든지 원망과 불평과 자신에 대한 깊은 연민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앞에서 불평을 토해놓기 마련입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러나 잠시 그러한 고난을 잊고 신앙의 본래의 모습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을 묵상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고 그 하나님의 행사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이중성들을 분명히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느 날은 막 울고불고 하나님 앞에 날 차라리 죽여달라고 이랬다가 어느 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랬다가, 네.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욥이 이제 그런 어떤 불안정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이런 대목입니다. 욥은 지금 절망에서 벗어나서 다시 소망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 권능과 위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면은 26절, 27절, 28절에 가서 더 활짝 꽃이 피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자, 이제 욥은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과 권능이 땅 밑과 심지어 음부에까지 이르고 있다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음령이란 죽은 자들의 영혼을 의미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땅속 깊은 물 아래 거하는 죽은 자들, 그들의 영역인 음부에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숨겨지지 않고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의 무소부지하신 능력과 통치가 나타남으로 인해서 죽은 자들조차도 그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떤다. 욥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욥이 하나님은 무죄한 의인의 고통당함을 외면하는 냉정한 분이라고 욥이 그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이 저 음부의 죽은 자들에게까지 미치고 있다. 그들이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게 욥의 진짜 고백일까요? 고난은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가장 고상하고 올바른 고백과 반대로 가장 하나님을 향해서 악한 불평과 원망을 동시에 토해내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둘 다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원망 안 하고 어떤 가운데서도 인내하면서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욥을 보십시오. 욥과 같은 사람도 그렇게 하지 못하잖아요. 계속되는 욥의 하나님에 대한 증언을 들어보십시오. 7절에서 10절. 그분은 북쪽 하늘을 허공에 펼치시고 땅을 공간에 매달아 놓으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으로 싸지만 그 밑에 구름이 터지지 않는다. 그분은 보좌 앞을 가리시고 그 위에 자기 구름으로 펼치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셨으며 빛과 어두움의 한계를 세우셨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계속해서 설명하는 욥의 논리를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마치 보자기를 펼치듯이 하늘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이 이 광활한 우주 공간 속에 지구를 매달아 놓으셨고 두꺼운 구름층 안에 물을 가득 담아 놓으셨지만 그것이 비가 되어서 내리게 하기 전까지는 결코 그 구름 속에서 물들이 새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통치하고 계신다. 위대한 능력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지금 욥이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어디서도 욥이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욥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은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구름에 쌓인 신비한 곳이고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는 땅과 바다의 경계와 수면 위와 아래의 경계 이런 모든 낮과 밤의 구분, 이러한 어떤 위대한 자연의 섭리와 법칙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과 위엄과 그 능력에 의해서 통치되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질서들을 야곱은 지금 열거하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다시 얘기하지만 공의의 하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이러실 수 있냐고 그렇게 불평하고 하나님은 불공평하고 부당하신 분이다 라고 원망했던 욥이었습니다. 그런 욥이 지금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통치와 섭리를 묵상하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모든 존재하는 피조세계가 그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에 의해서 운행되고 유지되고 보존되고 있다는 사실을 뚜렷하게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깊은 고난 가운데서도 이렇게 때때로 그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게 해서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정직하게 고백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욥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욥이 당한 고난의 한복판에서 어쩌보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욥에게 이러한 모습과 그의 고백을 보고 듣기 원하셨는지 모릅니다. 자신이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는 듯한 하나님을 향한 욥의 이 고백과 그의 설명은 탁월하게 그지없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보여주느냐? 깊은 고난은 우리에게 묵상의 깊이를 더해주는 유익을 주기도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멀리하고 정신없이 세상에서 세상의 죄악의 쾌락을 쫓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겠습니까? 신령한 주제들이 우리의 묵상의 주제가 되겠습니까? 그럴 겨를이 없는 거죠. 그런데 고난이 깊어지고 그리고 잔인한 고독이 몰려올 때 우리의 지각과 지성의 더듬이는 뭘 찾게 되느냐? 뭘 찾게 돼요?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신앙은 관념이 아니라 실제와 피상이 아닌 깨달음으로 깊이 우리의 영혼에 새겨지게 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우리도 욥과 같이 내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이랬다 저랬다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의 현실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것을 초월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고 고백하면서 그것을 따라가는 신앙이 되기를 우리는 이 욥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우리의 마음 깊이 갈망해야 될 줄 압니다. 11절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그분이 꾸짖으시면 하늘 기둥들이 떨며 놀란다. 그분은 권능으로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지혜로 라합을 쳐서 파하시며 그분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도망하는 뱀을 찌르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 기둥이라 그랬습니다. 하늘의 궁창을 떠받치고 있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데, 그런데 욥은 말하기를 그러한 하늘의 궁창을 떠받치고 있는 그런 견고한 기둥이라도 하나님이 흔들어 놓으시면 아무 소용없는 것이라는, 큰 바람과 파도가 일어나면 속수무책인 바다를 잔잔하게 만들어 버리시고 라합을 쳐서 파멸한다 그랬는데, 이 라합은 고대 전설에 등장하는 물에 사는 악한 괴수를 뜻합니다. 모든 악을 상징하기도 하죠. 또 악을 다스리시고 비구름과 폭풍으로 흐렸던 하늘을 맑게 일순간에 개이게도 하시고, 또 날랜 뱀을 찌른다고 하는 날랜 뱀이란 역시 라합처럼 거대한 바다 뱀 같은 괴물일 수도 있는데 리워야단, 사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은 모든 것들을 다 흔들어 놓을 수 있을 만큼 막강하고 그 어떤 사악한 존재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간단히 다 멸하실 수 있을 만큼 위대하고 큰 능력과 권능이다라고 욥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욥의 이러한 고백은 지금까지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토해놓았던 모든 말들과 전혀 다른 내용이라는 거예요. 욥이 그가 당한 극심한 고난 속에서 이렇게 시종여일하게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만을 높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고난을 이겨왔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어떤 인간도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다만 끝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불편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던 욥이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위엄과 권위를 찬양하도록 욥의 마음을 이렇게 변화시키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도 언제나 이렇게 붙들어 주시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믿음 주시기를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욥은 창조 세계나 섭리를 관찰함으로 깨닫게 되는 더없이 깊은 하나님의 지혜를 마지막으로 노래하면서 26장을 끝내고 있습니다. 14절을 보면 <clears throat> 보아라, 이런 것은 그분이 행하시는 일의 일부분일 뿐이며 우리가 그분에게서 듣는 것은 세미한 소리일 뿐이니 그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이해하겠느냐. 전혀 다른 사람처럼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은 겸손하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의 신묘막측함을 인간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고 말합니다. 저 앞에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하던 욥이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나마 하나님의 은혜를 겨우 깨달아 아는 것은 그 큰 능력의 우레소리 같은 하나님의 광대하심에 비해서 심히 작은 소리에 불과할 뿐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얘기하고 불평하던 욥이 우레소리 같은 하나님의 소리에 우리는 지극히 작은 소리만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우리는 미천한 존재에 불과하다. 이렇게 다시 바꾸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은 비로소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와 인간의 한계성을 깨닫는 듯한 이런 말을 담담하게 밝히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우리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배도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팔 때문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긴 했어도 하나님을 저주했나요? 이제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얘기했습니까? 욥은 어느 한순간에 다시 그가 원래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정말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와도 절대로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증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모든 것이 형통하고 풍요롭고 여유로울 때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전혀 자기의 삶에 일어나지 말아야 될 어떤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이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배도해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죠.
고난이 깊어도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망과 불평의 입을 틀어막으시고 우리가 알고 있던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표현하고 설명하게 하심으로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고치고 하나님을 신뢰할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그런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욥의 어쩌면 좀 생뚱맞은 그러나 구구절절 하나님에 대한 그의 올바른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평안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더욱 풍성하게 하나님을 알고 체험할 은혜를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더욱 진리 안에서 그리고 신앙의 깊이를 더해가는 경건한 서적들이 주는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체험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 더 차곡차곡 우리의 영혼에 쌓여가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왜? 왜 그래야 될까요? 모든 희망이 거두어지고 칠흑 같은 고난의 날들이 시련과 고통이 우리에게 언제 찾아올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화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에 보면 주인공이 운동장에 있는 죄수들을 위해서 오페라를 틀어줍니다. 그리고 그 오페라 아리아를 틀어줬다는 이유로 2주 동안 독방에 들어가가지고 혼자 고생을 진탕하고 나오죠. 그리고 식사 시간에 2주 만에 독방에서 나온 그 친구가 감옥의 친구들하고 같이 밥을 먹습니다. 그 친구들이 놀리는 거죠. 응? 그럼 어떻게 2주 동안 그 힘든데 어떻게 지냈냐 그랬더니 모차르트와 베토벤이 나와 함께 했다고. 그러면서 아주 멋있는 말을 합니다. 몸은 독방에 갇혀도 내 정신은 자유롭다고. 주기철 목사님 감옥에 갇혀 계시면서 불려나가면 고문당하고 피투성이가 돼서 다시 감옥에 돌아오고 또 불려나가면 또 나가가지고 고문당하고 또. 근데 감옥에만 집어넣으면 혼자 뭐라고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하는 벽을 쳐다보고 미친 사람처럼. 예? 그럼 그건 뭔 소린가? 일본 순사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성경 구절을 외우고 있는 거예요. 주기철 목사님 만 구절을 외우고 있었다 그러죠. 병상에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창살에 갇혀서 우리의 살이 터지고 유혈이 낭자하게 되는 고문을 그 고통을 겪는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는, 우리가 믿어왔던 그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그 아름다우심에 사로잡혀서 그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을 잠재우는 훈련을 우리는 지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욥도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이제 자기가 알아왔던 하나님에 대해서 그동안에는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하냐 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제정신을 들게 하니까 그가 늘 그렇게 경외해왔던 하나님, 그가 묵상해왔던 하나님에 대해서 줄줄줄줄 얘기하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에게 이런 고난이 닥치면 여러분 뭘로 이겨내시겠습니까? 뭘로요? 우리는 이 평안의 시대를 살면서 우리 당대에 그런 날이 오지 않기를 바라지만 어떤 식으로든 이제 핍박과 박해가 시작이 돼서 우리에게 어떤 종류의 신앙의 불이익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할 재료가 있는가? 우리가 갇힌 곳에서, 우리가 홀로 된 그곳에서, 그리고 병상에 던져진 그 처참한 상황에서 우리가 무엇으로 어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우리 안에서 길러내서 그 상황을 이겨내고 잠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그런 날들을 이겨갈 수 있을지를 우리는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독방에서 머릿속으로 모차르트의 소리를 들으면서 고독을 이겼다고 하는 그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우리 머릿속엔 무엇이 맴돌까요? 우리에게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순간에 우리의 머릿속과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 욥의 조금은 낯설지만 그러나 그의 영혼 속에, 그의 가슴 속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이 위대한 고백을 들으면서 이러한 고백을 우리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준비된 나의 영혼이, 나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